1998년도에 IMF 터지고 나서 그 뒤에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로 생활이 좀 이래 어려우니까 그 스트레스 받고 이러니까 막 하나 둘 이래 풍치가 되니까 하나 둘 빠지기 시작하는 게 어쩌다 한 90%가 다 빠진 거죠. 그러니까 뭐 천상 그 당시에는 임플란트도 힘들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아예 위에 두 개, 밑에 두 개밖에 없었거든요. 위에 밑에 동시에 이 몸이 다 삭아서 스트레스 너무 받으니까 우울증도 생기고 여러 가지로 하니까 저절로 막 하나 둘 흔들리니까 전부 다 치과에 가니까 전부 뽑아야 된다 하길래 다 뽑고 나면은 할 수 있는 게 임플란트 아니면 틀니밖에 없으니까 틀니를 하니까 불편하죠. 예를 식당 같은데 친구를 만나가지고 같이 음식을 먹으면은 그 치아에 이제 틀니니까 그 안쪽에 이래 음식이 이래 낑기고 이거 그러니까 아프기도 아프고 음식 먹는 것도 조심스럽고 그리고 또 음식 도중에 또 화장실에 가가지고 씻어야 되고 아플 때는 그런 게 제일 불편하죠. 그러니까.